영화 스타워즈에 나오는 제국군 병기 AT-AT와 비슷한 로봇이 실제 미국에서 개발될 뻔했습니다. 1960년대 미군이 실제로 만들었던 전설의 사족보행 로봇 GE 워킹 트럭인데요. 1968년 제네럴 일렉트릭의 천재공학자 랄프 모션은 바퀴로는 갈 수 없는 험준한 산악지형이나 정글에서 무거운 짐을 나르기 위해 4개의 다리로 걸어다니는 거대한 강철 로봇을 만들어냈습니다. 무게 1.3톤에 달하는 이 로봇의 가장 혁신적인 점은 바로 조종 방식이었는데요. 조종사가 로봇 안에 타서 자신의 팔과 다리를 움직이면 유압장치를 통해 로봇의 다리가 똑같이 따라 움직이는 이른바 포스 피드백 시스템을 적용한 것인데, 진짜 애니메이션 속 탑승형 로봇의 조종 방식과 유사하죠. 덕분에 앞을 가로막는 장애물들은 발로 차서 치워버린다거나 지프차를 뒤집어버리는 괴력을 발휘하면서도 섬세한 작업이 가능했지만 아쉽게도 치명적인 단점이 있었습니다. 최첨단 컴퓨터가 자세를 제어해주는 요즘 로봇과 달리 조종사가 오로지 자기 감각과 근력만으로 1.3톤짜리 로봇의 모든 균형을 직접 잡아야 했기 때문인데요. 아무리 숙련된 조종사라도 정신적 스트레스가 극심했고 뻑뻑한 유압 밸브를 미는 육체적 피로 때문에 단 15분만 운전하면 온몸이 땀으로 젖어 탈진해버릴 정도였으며, 기름은 기름대로 퍼먹는 데다 시끄러운 소음 때문에 전장에서 사용하기 곤란하다는 점 등으로 인해 결국 미군은 그냥 헬리콥터를 쓰는 게 낫다는 결론을 내리고 이 낭만 넘치는 프로젝트를 폐기했다고 하네요.